분포했죠. 정규분포. 정규분포는 일단 why라는 질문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했고, 자연현상, 사회현상을 관찰했더니 평균 주위의 좌우 대칭인 종 모양의 곡선 형태의 분포 상태를 보인다라고 했고, 그 위치를 결정짓는 건 평균이라고 했고, 그 그래프의 솟아오른 정도 이제 밑으로 내려앉은 정도는 표준 편차가 결정한다라고 했고, 그러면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하면 앞, 앞, 앞으로는 이렇게 쓰기로 했어요. 여기는 평균, 여기 분산자리. 그러면 모든 자료들이 분포 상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확률을 구하고 상대적인 비교를 하려면 우리가 표준화라는 과정을 거친다라고 했지. 표준화를 하면 우리 고교 수학 정도에서 증명은 없으나 X가 속한 집단의 평균 빼고 그 집단의 표준 편차로 나누면 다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그 분포 상태로 옮겨진다라고 그냥 받아들이시면 된다라고 했어요. 이제 여기는 증명이 대부분 생략이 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문제에 나온 문장을 독해하고 계산만 하실 수 있으면 돼. 여기가 완벽히 된다라고 하면 이 뒤에 있는 추정은 그냥 세트로 딸려오는 거니까 크게 어려울 게 없습니다. 일단 제가 음, 영어 시간처럼 독해하는 걸 보여드릴게. 전교생을 대상으로 진단평가를 실시했다. 시험 봤다는 얘기죠. 점수는 평균. 어, 이게 평균이네. 그 다음에 이게 표준편차. 사 점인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주어졌어요. 이거 외에는 뭐 다른 건 배우지 않습니다. 고교 수학에서. 근데 육십 점, 육십오 점 이하면 공부를 좀, 뭐야? 평균 육십칠인데 육십오면 꽤 잘한 거 아니야? 아무튼 보충 수업을 한대. 임의로 한 명을 선택할 때 보충 수업 받을 확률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일단 확률 변수 x는 뭘 x라고 해야 될까? 점수의 평균과 표준 편차가 주어졌으니까 점수가 확률 변수 x예요. 그럼 제가 그냥 기계적으로 쭉 써볼게. 이 학생들의 점수는 정규분포를 따른데 평균은 육십칠이고 표준 편차는 사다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 뭐 이해하고 증명하고 할 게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이시면 되고. 그럼 마지막에 제가 랜덤으로 한 명을 뽑았는데 보충 수업을 받을 확률, 보충 수업을 받을 확률이라는 건 자체가 그 집단에서 평균이 몇 점이야? 육십오 점 이하. 그러니까 마지막에 뭘 구하라는 얘기냐면 내가 한 명을 뽑았는데 그놈의 점수가 확률 변수 x죠. 육십오 점 이하일 확률을 그냥 구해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없습니까? 근데 여기서 가끔 이제 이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선생님 점수가 마이너스는 안 나오잖아요. 그럼 뭐 영 이상이 육십오 아니에요? 뭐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애초에 정규분포, 표준 정규분포 자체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가 있으니까 그냥 그렇다더라. 이 부분도 좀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럼 나는 얘만 구하면 되지. 얘를 구하면 돼. 얘를 구하려면 이 표준 정규분포표를 활용하려면 바꿔야 돼. 확률 변수 Z로. 바꾸려면 뭐 어떻게 한다고? 이놈에서 얘가 속한 집단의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눠주시면 된다라고 했죠. 바꿨으면 그냥 X는 제가 바로 Z라고 썼습니다. 이렇게 되지? 아, 맞니? 자, 그럼 암산이 되시는 분은 암산을 하셔도 되고, 지금 저 정규분포표에서, 표준 정규분포표에서 영부터 영 점 오까지 여기 속할 확률이 영 점 일구라고 그냥 적혀 있죠. 영부터 small z까지, small z가 영 점 오, 영 점 오일 확률이 영 점 일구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구해야 되는 확률은 확률 변수 z가 마이너스 영 점 오 이하니까 이쪽 구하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이 절반이 영 점 오라고 했으니까 절반에서 얼만큼만 빼면 돼? 영 점 일구만 빼면 되지. 보충 수업 받을 확률은 영 점 삼일이다 라고 구해낼 수 있겠지요? 오케이. 자, 일단 저는 여기는 계산이 되는지만 확인하면 돼. 바로 밑에 거 한번 풀어보세요. 육백일 번. 바로바로 밑에 써볼게. 수화물의 무게, 무게가 확률 변수네. 평균 십팔, 표준 편차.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확률 변수 x가 무게고요. 정규분포를 따르고 평균 십팔이고 표준 편차 이고. 임의로 하나 선택했는데 무게가, 무게가 제가 지금 x를 무게라고 했죠. 이 확률 구하라는 얘기지. 십사 이상 단위 생략하면 지금 단위 똑같죠. 킬로그램으로. 그럼 얘만 표준화해서 표에서 읽어내면 끝이라고. 표준화할 때는 다 얼마 빼고 뭐로 나눠? 십팔 빼고 이로 나누면 되지. 십팔 빼고 이로 나누면 나눴을 때 얘는 표준화 됐으니까 z고 십팔 빼고 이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이 확률은 영부터 이까지 영부터 일까지 더하면 되지. 이거야. 이거랑 이거 더하시면 되겠네.
아, 영 점 팔일팔오 나오죠? 나, 나왔습니까? 나온 거 맞지? 어. 여기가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만 살짝 차이가 있고 다 비슷비슷하니까. 자, 이거는 그냥 순수하게 확률 구하는 걸 하나를 지금 해봤고, 확률에서 그대로 도수 구하기. 어, 도수 구하기라고 하는데 뭐 도수분포표 뭐 중학교 때 배우고 했을 거야. 그냥 인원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앞에랑 차이점이, 앞에는 학생 수는 안 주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천사백 명이라고 주어졌어요. 자, 몸무게. 몸무게가 또 확률 변수 X네. 평균, 표준 편차 따른다고 한다. 근데 이번에는 학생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앞에 유형이랑 뭐가 차이점이 있니? 제가 랜덤으로 한 명을 뽑았을 때 몸무게가 오십사 점 오 이상 육십팔 점 오 미만일 확, 이하일 확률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그 구간에 속한 학생 수를 구하라고 했지. 학생 수. 자, 일단은 제가 그대로 식을 써볼게. 몸무게 X라고 했을 때 정규분포를 따라가고 평균 육십오고 표준편차 칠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학생 수를 한 번에 구할 수는 없어요. 항상 여기는 확률을 먼저 구하셔야 돼. 이 확률. 제가 이 집단에서 랜덤으로 한 명을 선택했을 때 그 학생이 몸무게가 저렇게 될 확률을 먼저 구하라고. 이걸 먼저 구한다. 자, 이건 이제 표준화에서 구할 수 있다라는 걸 요 바로 앞에 유형에서 연습을 했고, 다, 자, 다 얼마 빼고 얼마로 나누면 되니? 육십오 빼고 칠로 나누면 되죠. 육십오 빼고 칠로 나누면 이쪽은 마이너스 일 점 오가 될, 되겠고, 맞나? 어. 이쪽은 표준화를 했으니까 Z가 되겠고, 이쪽은 영 점 오인가요? 왜 이렇게 못생겼니? 자, 그럼 좌우 대칭이니까 영 점 사삼에 영 점 일구 더하면 될 것 같아. 영 점 육이. 여기까지 되지? 그 다음에 여기서 길게 생각을 하지만 영 점 육이라는 건 내가 이 중에 한 명을 뽑았을 때 몸무게가 저 사이에 있을 확률이 영 점 육이, 백분율로 따지면 육십이 퍼센트라는 얘기고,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러면 전체 학생 수가 천사백 명인데 그 중에 영 점 육이의 확률로 여기 속했다라고 했으니까 거기 속한 학생 수를 예상해보면 천사백에 그냥 영 점 육이 갖다 곱하시면 되죠. 이거 하라는 얘기입니다. 아, 뭐 일의 자리가 팔로 떨어져야겠네. 이 번밖에 없죠. 아, 사 번도 있지만 뭐 계산해 보시면 팔백육십팔이 나오겠고, 됐음? 연습만 해볼게. 육백육 번. 고고. 자, 구백 명을 모집하는 어느 대학의 입학 시험에 육천 명이 응시했대요. 육천 명. 구백 명 모집에 육천 명이 응시했으면 굉장히 많이 응시를 한 거지. 그럼 어떤 내가 성적이 좋아야 합격을 하겠죠. 성적이 좋아야 합격을 합니다. 응시자들의 평 점수가 또 점수를 확률 변수 x로 둬야 되겠고, 바로 쓸게. 정규분포를 따라가고 평균 삼백십, 표준편차 오십이다 라고 했습니다. 정규분포표를 이용하여 합격자의 최저 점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게 지금 뭘 물어보는 거냐? 지금 이 사람들의 지원자 수의 분포 상태는 이런 상태예요. 일단 점수가 높을수록 잘한다라는 건 상식적인 수준에서 맞지. 상식적인 수준에서 맞습니다. 그럼 일단은 얘는 구백 명 모집하는데 육천 명이 응시를 했대. 그럼 내가 상위 몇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합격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 상위 몇 퍼센트? 어, 얼마일까요? 그럼 육천분의 구백. 뭐 이렇게 돼야 되지 않겠어? 왜, 뭐야 이게? 맞나? 어? 맞죠? 음. 자, 그러면 굉장히 잘해야 되네요, 공부를. 공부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 상위 몇 퍼센트 안에 들면 되겠어요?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겠죠? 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됩니다. 자, 이 최저 점수를 물어보면 지금 여기서 점수 자체가 확률 변수 x예요. 그리고 방정식처럼 풀어내면 돼. 최저 점수를 제가 A라고 할게. 이게 지원자 전체의 평균인데 나는 상위 일 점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아, 십오 퍼센트 안에. 맞죠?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이 그림에서 표현해 보면 최저 합격자의 최저 점수를 A라고 했을 때 이 넓이가 얼마가 나오면 될까? 영 점 일오가 나오면 되겠지. 잠깐만, 여기까지 문제 없어? 어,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방향성 자체가 반대가 됩니다. 내가 한 명을 골랐을 때 A점 이상 맞은 사람일 확률이 영 점 일오가 되게 하는 A를 구하셔야 돼요. 상위 십오 퍼센트 안에 들어야 되니까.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럼 이제 표준화를 했다고 치면 얘에서 얘가 속한 집단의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눴을 때 Z. 이제 여기서 영 점 일오를 표에서 보고 가늠을 하셔야 됩니다. 자, 표준 정규분포표에서 영부터 일 점 영사까지가 영 점 삼오라고 나왔죠? 그럼 이게 뭐가 나와야 되겠니? 일 점 영사가 나오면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 일 점 영사 이상일 확률이 영 점 일오가 나오겠지. 지금 저 표준 정규분포표가 표준화 했을 때 영부터 일 점 영사까지 속할 확률이 영 점 삼오란 얘기야. 그럼 일 점 영사 이상일 확률이 영 점 일오겠지. 그럼 여기서 A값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에이 마이너스 삼백십은 여기다 오십 곱하면 되니까 오십 곱하면 얼마니? 자, 삼백육십이 점 나오겠죠. 어, 맞습니까? 어, 실제 우리가 다 이렇게 구합니다. 어, 대부분의 성적은 정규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대략 우리가 예상할 때도 이러, 이렇게 구하는 거고. 자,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주의하실 점이 뭐가 있냐? 예를 들면 이런 점수나 지능 지수 같은 경우는 높을수록 잘하는 거지. 높을수록 잘하는 겁니다. 근데 그 어, 높다는 숫자가 클수록, 그지? 점수 숫자가 클수록, 숫자가 클수록 못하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백 미터 달리기 같은 경우 기록의 그 초가 높을수록 못 달리는 애지. 에, 맞습니까? 오래 달리기도 마찬가지고 기록이 크면 클수록, 그 숫자가 커질수록 못하는 애잖아. 그럼 그때는 이게 반대로 가야 돼. 그 부분만 제가 주의를 당부할 거고, 바로 그 부분에 관한 문제가 하나 있으니까 조금 어렵겠지만 처음이니까 육백십일 번으로 한번 풀어보세요. 육백십일 번. 요 정도 깔끔하게 되면 뭐. 자, 이십오 명 백 미터 달리기 기록이 평균. 여전히 백 미터 달리기를 그런 확, 기록을 확률변수 X라고 할 거고, 평균 십사, 표준 편차 영 점 오다 라고 했습니다. 아, 차례대로 세 명을 뽑아서 교내 체육대회 계주에 반대표로 내보내려고 한다. 반대표로 세 번째 뽑힌 학생의 기록을 구하시오. 되게 잘 달리네. 자, 십사 초. 백 미터 십사 초인데 이십오 명 중에 세 명만.
얼마니 그럼? 영 점 일이죠. 영 점 일입니다. 이 그림에 표시해보면 달리기 기록은 작을수록 잘하는 거니까 여기를 A라고 했을 때 이 넓이가 영 점 일이가 나오면 되겠지? 예, 맞습니까? 그럼 관계식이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영 점 일이를 이제 여기서 예상하면 일단 표준화를 먼저 하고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누고, 자, 여기서 봤더니 영부터 일 점 이까지가 영 점 삼팔이니까 일 점 이 이상이거나, 그죠? 얘도 영 점 일이고 좌우 대칭이니까 얘도 영 점 일이겠지? 얘는 둘 중에 어느 거야겠니? 부등호가 일로 열려 있으니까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맞습니까? 자, 그럼 에이 마이너스 십사는 자, 십삼 점 사 초. 되, 됐어요? 이 부등호 방향을 보고 이거 이상인지 이거 이하인지 잘 가늠을 하셔야 되고, 어, 달리기 기록 같은 건 초과, 숫자가 작을수록 잘하는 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첫 번째 우리가 확률을 구해봤고, 확률 변수 x가 만족시키는 확률 변수 x가 만족시키는 확률을 구한 후에 거기 분포되어 있는 도수 구하는 거 해봤고, 반대로 커트라인 문제도 해봤고, 이 세 가지가 대표적인 문제고 계산할 때는 그 다음은 이제 아, 분포 상태가 다른 자료의 상대적인 비교하는 법 할 겁니다. 자료 비교하는 법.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실 어, 고등학교 올라오셨으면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을 거예요. 예를 들면 뭐 학교에서 국어랑 수학 시험을 봤어. 국어랑 수학 시험을 봤는데 뭐 행신 중간고사처럼 난 국어를 구십 점 맞았어.
근데 막 평균도 구십 가까이 나왔대. 근데 수학은 내가 칠십밖에 못 맞았어. 근데 평균이 오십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냥 직관적으로 봤을 때 내가 국어를 잘 본 거니 수학을 잘 본 거니? 수학을 잘 본 게 자명하지. 평균보다 훨씬 높습니다. 근데 절대적인 점수로만 봤을 땐 국어를 잘 본 것 같이 보여지죠. 여러분들 성적표를 뭐 초등학교 때나 뭐 이럴 때 여러분들은 살벌하게 등수는 안 나왔겠지만 갖다 주면 뭐 집에 아무리 얘기해도 먹히지 않지. 엄마 수학은 어려웠어, 뭐 국어는 어려웠어. 아무리 얘기해도 먹히지 않는데 얘네는 지금 자료의 분포 상태가 다른 거죠. 평균이 다릅니다. 그 자료의 분포 상태가 다르더라도 표준화해서 둘을 비교를 하겠다는 얘기야. 상대적으로 어느 걸 더 잘 봤는지. 표준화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아주 심플합니다, 방법은. 자, 육 원 이내 전체 학생의 국어, 수학, 영어 시험 성적은 각각 정규분포를 다 따른다라고 주어졌어요. 국어는 반평균, 표준편차, 육 원이 성적, 수학, 영어 이렇게 짠짠짠 나왔습니다. 상대적으로 성적이 좋은 과목. 상대적으로 성적이 좋은 과목이라는 얘기는 표준 정규분포로 표준화해서 적절히 일 대일 대응을 시켰을 때 이쪽으로 갈수록 상대적으로 잘 본 거겠지. 그럼 각각을 표준화하시면 돼. 각각을 표준화하면 되는데 국어 과목은 어, 내 점수는 팔십오예요. 근데 내가 속한 집단의 평균이 칠십이지. 칠십 빼고 표준편차 십오로 나눠야 되고 일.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과목마다 당연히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 다 다릅니다. 수학은 내가 구십이 점을 맞았고 반평균은 칠십이고 내가 속한 집단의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누고. 자, 십팔분의 이십이겠지? 십팔분의 이십. 그냥 일단은 이렇게 쓸게. 뭐 구분의 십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영어는 내 점수가 팔십팔인데 내가 속한 집단의 평균 칠십사 빼고 십육으로 나누고 십육분의 십사죠. 팔분의 칠입니다. 자, 그럼 상대적으로 뭘 제일 잘 봤습니까, 지금? 수학을 제일 잘 본 거지? 이 표준화 했을 때, 여기 일 대일로 대응했을 때 수학이 구분의 십이 제일 크잖아. 그 다음이 국어가 되겠고 그 다음이 영어가 되겠죠. 맞습니까? 음, 그냥 수학, 국어, 영어 적어주시면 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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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수 있겠지요? 음, 헷갈릴래나? 아, 문장이 좀 긴 거 하나만 연습해 봅시다. 육백십육 번 한 번만 해보세요. 육백십육 번. 네, 학교 시험 계산에는 이 정도 계산까지 나옵니다. 일단 둘 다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했어요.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에프엑스고 확률 변수 y의 확률 밀도 함수는 지엑스라고 했어. 그 다음에 이 식이 주어졌는데 이거 주기를 나타내는 식이라고 축을 나타내는 식이라고 축이라고 했습니다. 축. 정의역 자리에 있는 애 더했을 때 x 없어지면 나누기 이 한 게 대칭 축이라고 했죠. 그럼 에프엑스는 축이 어디야? 팔십. 혹은 이 식 자체로도 이해할 수 있죠. 팔십에서 x만큼 더했을 때 뺐을 때 함수값이 항상 같아야 되니까 팔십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라는 얘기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얘랑 얘 더하면 x 없어지죠. 나누기 이 한 게 대칭축이니까 사십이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수학 일이나 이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확통하고 있어요. 여기서 대칭축은 정규분포면 평균 주위의 좌우 대칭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엠엑스랑 엠와이 주어지는 거야. 이게 팔십이고 이놈의 확률 밀도 함수가 팔십에 대하여 좌우 대칭이라며. 이놈의 확률 밀도 함수, y의 확률 밀도 함수가 지엑스인데 축이 사십이겠죠, 그럼. 맞습니까? 그러면 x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팔십이고 이렇게 되는 거고 y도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사십이고, 이거 주의하실 점. 얘는 사분의 시그마 제곱이니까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이분의 시그마의 전체 제곱. 표준 편차 기준으로 표현하시는 게 이쁩니다. 자, 이제 이거 힌트가 하나 더 주어졌어. 표준화 해야겠지? 근데 확률 변수 x는 지금 이거잖아, 이거. 이거니까 다 팔십 빼고 다 팔십을 빼는 순간 얘는 영입니다. 신경 쓸 필요가 없네요. 그럼 얘는 팔십 빼면 십 남고 십을 시그마로 나눠야겠죠? 이게 주어진 거지. 여기까지 돼. 그럼 영 점 사구삼팔이면 표를 띡 봤더니 이 점 오네. 이 점 오. 얘가 이 점 오란 얘기죠. 자, 시그마는 사다 라고 바로 구할 수 있겠고, 시그마가 사면 확률 변수 y는 이렇게 되겠죠. 시그마의 사지분. 똑같은 시그마예요. 여기 지금 보면. 자, 얘를 구하래요. 그럼 계산 한번 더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이거 구해달라고 했는데 또 표준화 하면 되겠네. 얘가 속한 집단의 평균 빼고, 즉 사십 빼고 이로 나누고, 이거 암산 되죠? 사십 빼고 이로 나누고 이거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면 영부터 이까지 영 점 사칠칠이에 영부터 삼, 영 점 사구팔칠 더하면 되지. 이건 표에서.
영 점 구칠오구. 됐습니까? 이게 문장이 길더라도 통계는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독해만 잘 해내시면 돼. 최소한 대칭축이 어디냐 뭐 이런 것들만 잘 알아보시면 되겠고. 자, 됐, 됐습니까? 음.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도전. 시스텝도 내가 육백삼십 번 독해력들 좀 보자. 이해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했고 확률변수 x가 십 이상 십오 이하의 확률, 구간의 길이는 오 정도 되겠고 얘도 십오 플러스 n 이상 이십 플러스 n인데 n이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 구간은 얘보다는 오른쪽에 있는 게 확실하죠. 그리고 구간의 길이도 어떻게 됩니까 지금? 똑같지 않아? 여기서 얘를 빼면 오만큼 나와요. 구간의 길이가 둘 다 오죠. 십오에서 십 빼도 오고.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음, 정규분포를 따른다라고 했어요. 따른다라고 했는데 여기 만약에 십이 있고 여기 십오가 있다. 다섯 칸. 그러면 십오 플러스 n이면 당연히 얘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돼. 이렇게 있으면 지금 여기 속할 확률보다 여기 속할 확률이 큰 게 맞지? 제 그림상. 넓이가 더 클 테니까. 근데 이게 자연수 n의 최대값이 구라고 했습니다. 구가, 그럼 구인 상황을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럼 이쪽이 이렇게 되겠죠? 음, 맞습니까? 근데 자연수라고 했어요. 그러면 구일 때까지는 이게 더 커야 되고 십일 때부터는 이게 더 작아야 된다는 얘기죠. 음, 맞습니까? n이 십이면 자, 뭐 이런 식으로 돼야 될 거야. 그때는 이쪽이 더 크지 않다라는 얘기죠. 맞아? 그럼 좀 센, 센스 있게 <laughs> 푸셔야 될 텐데 이걸 식으로 이런 문제들을 풀어내기는 좀 너무 어렵고 어떤 상황이 되면 될까 그럼? 딱 이 상황일 때 지금 오른쪽이 커야 되잖아. 지금 간격을 오만큼 잡았을 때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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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렇게 움직여 봐도 이쪽의 넓이가 더 크겠지. 큰데 딱 십부터는 안 된다는 얘기잖아. 구까지는 되고. 오케이? 그럼 평균이 이런 식으로 있으면 되겠죠.
딱 평균이 얼마? 십오와 이십오의 중앙. 이십이면 이 왼쪽 오른쪽 넓이가 똑같겠지. 똑같으면 이 부등식은 성립 안 하는 거지. 어, 오케이? 그럼 얘는 구일 때는 이거보다 살짝 왼쪽이니까 이쪽이 넓이가 얘보다 더 큰 거 맞습니다. 더 평균을 오른쪽으로 당길 수는 없죠, 지금. 어, 없지 않아요? 참 말로 표현하기가 애매하네. 그럼 m의 최대값은 이십이죠. 요 사이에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될 거야. 이십? 되, 됐어? 응.